안녕하세요. 네, 삼십삼 큐브 맞추는 공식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릴 텐데요. 네, 일 단계예요. 어, 일 단계는 이제 이렇게 섞여 있을 때, 어, 색깔 아무거나 하나를 잡으시면 돼요. 아무거나 하나를 잡으셔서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우선 맞추시면 되거든요. 십자 모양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얀색을 기준으로 잡았어요. 자, 그럼 지금 이것처럼 하얀 색깔이 십자 모양으로 나오도록 맞춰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가운데 기준점 하나를 먼저 잡아주세요. 여기 있죠? 요거 기준점을 하나 잡고 이제 십자 모양이 되도록 맞춰주세요. 돌려가면서 이렇게 맞춰주시면은 금방 돼요. 이거는 저도 처음에는 좀 어려웠는데 <laughs> 어, 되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자, 이렇게 금방 됐죠? 자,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 굉장히 쉽죠? 기준점 하나를 잡아서 십자 모양으로 맞추기. 삼십삼 큐브 일 단계 공식입니다.